안녕하세요, 한물입니다. 지금 여기는 방콕에 있는 커브하우스 두 번째 집인데요. 시내에 있는 건 아니고 외곽에 있어요. 외곽에 있어서 이게 한적한 곳이고 주차장도 되게 넓고, 우선은 뭐 업체를 가기 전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선 커피를 한 잔 시키고 가방을 내려놓고, 이게 이번 모터쇼에서 나온 새로운 모델인데 타미야 버전이고, 얘도 한정판. 너무 이쁜 것 같아 진짜. 얘는 타미야 버전도 너무 이쁘고, 이제 제가 렌트한 닥스. 이 닥스는 뭐야? 이런 식으로 튜닝해도 너무 이쁜데? 웨이브 디스크 바꾸고, 챙 놓고, 핸들 바꾸고, 마스터 실린더 바꾸고, 시트 바꾸고, 머플러 바꾸고, 휠 바꾸고, 되게 많이 튜닝이 많이 돼 있는 거야. 얘는 가격이 이 할부 금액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튜닝했을 때의 가격 뭐 이런 것 같아요. 할부. 보험료. 스텝도 바꿨네. 몽키. 쭉 가서 솔직히 제일 관심 있는 건 닥스인데, 구성은 거의 똑같습니다. 파츠가 있고, 오히려 그 럭셔리한 파츠에 대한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차대가 있다든지 이런 건 아닌 거고, 보면 이렇게 특이한 원피스 스케이트보드 이것도 콜라보로 나온 거고, 헬멧을 하나 사가려고 하는데 하여튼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분위기는 이렇고 좀 살만한 게 있나 봤는데 이게 너무 오돌이스러워서 웬만하면 이런 저지는 아씨 이쁘긴 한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몽키 그려져 있는 후드 2750바트면 10만 원이 하는 거죠. 10만 원. 10만 원. 옷에다가 10만 원을 쓰는 게 너무 오돌이스러워서. 하여튼 지금 커브하우스 두 번째 매장 왔는데 되게 깔끔하고 저 위에 있는 모델들, 그러니까 CT125는 색상이 세 가지가 있고 닥스는 두 가지가 있고 한정판들이 쫙 있고 이렇게 튜닝된 닥스도 보여지고, 오히려 C125는 안 보이네요. C125는 한 대? 한 대? 가서 저는 지금 헬멧을 하나 편하게 쓸 헬멧을 이걸 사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 색깔 CT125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C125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제일 이쁘고, CT는 이게 이쁜데 그냥 빨간색이 제일 나쁜 것 같고, 이 닥스도 제가 지금 빌려 타고 있는 이 색깔이 제일 나은 것 같고, 몽키는 노란색. 그리고 여기 보니까 닥스 이제 튜닝 파츠들을 이제 보여주는 건데 이제 회사마다 있어요. H2RC, 키타코, 바이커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보조연료 탱크 얘를 저는 튜닝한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솔직히 닥스를 만약 산다고 하면 앞 바구니 하고 뒤에 tandem 바, 등받이, 약간의 등받이 할 수 있는 등받이, 백대 타이어 정도를 저는 생각하거든요. 시트 튜닝하고. 네, 그거에 대한 제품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카탈로그 상에 잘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다가 아닌 텐데 아까 저 보조 탱크는 아무리 봐도 없어요. 옆에 가방, 바구니는 있는데 보조 탱크는 아마 저게 CT125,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헌터커브에 나왔던 튜닝 파츠인데 이걸 쉽게 구할 수 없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든 저거를 좀 넣더라고요. CT125 때도 튜닝하면 저런 게 나와 있었었는데 가격은 확인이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면 얘네는 신분증만 있으면, 그러니까 휴대폰만 있으면 할부가 나온답니다. 그래서 몽키를 산다고 하면 C125, CT125 대충 그냥 9만 밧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48개월에 월 2000바트, 2700바트 이 정도? 이율이 이게 싸죠. 0.1%가 안 되죠. 0.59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할부로 바이크를 사는 게 너무 쉬워서 중고차 시장이 되게 작대요. 아까 중고차 시장이 엄청 후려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사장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중고차 팔기가 쉽지가 않다. 왜? 할부로 끊으면 나 휴대폰만 있으면 할부가 그냥 금방금방 나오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몽키의 히스토리. 제가 63년식, 69년식인가? 아니, 하여튼 저기 보면 서스펜션이 67년식이나 9년식 정도를 제가 몽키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그러니까 서스가 없는 저 U자 프레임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67년식 이상이었는데 친구가 엿바꿔 먹었습니다. 하여튼 몽키는 솔직히 좋은데 그렇게 막 사고 싶지가 않아요. 그나마 이 노란색 탱크가 지금 노란색은 바나나 컬러는 없어졌는데 이 노란색 프레임의 몽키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일 몽키스럽고. 하여튼 그래서 지금 파츠들도 보고 뭐 하고 있지만 이제 제가 원하는 파츠는 없고, 어차피 닥스가 지금 한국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파츠를 사간다가 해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하나 사갈까? 이거 어디다 다는 거지?
되게 귀여운데? 뭐 어디다 다는 거지? 이 CT125, C125, 몽키, 닥스, 그놈 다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놈을 제외하고 이제 이 커브하우스에 있는 애들 기준으로 이제 보면은 C125가 제가 그랬잖아요. C125가 차대 강성이 제일 약하고, 그 다음에 CT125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는데 이게 C125는 보면 같은 이제 메인 프레임이 있는 데서 서스가 이 밑에만 달려 있어요. 그리고 CT125는 위에까지 있죠. 이 차이로 벌써 강성 확보가 CT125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1위, 이게 2위인데 왜 닥스가 더 차대 강성이 좋냐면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부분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뒤에 부분이 얘는 통으로 들어가 있고 이 부분이 얘는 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커브랑 그러면은 뭐가 다르냐. 자, 다시 보면 얘는 내려가고 차대가 밑으로 내려가요. 왜냐면 이 공간이 없는 거죠. 요렇게 가야 더 튼튼한데 밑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타고 내리기 쉽게 이 승용의 이제 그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프레임의 구조상 얘가 제일 튼튼합니다. 실제로 타보면 강성도 얘가 제일 날라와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만약 진짜 내가 레이싱처럼 빨리 달리고 싶다 그러면 얘에다가 몽키 엔진과 미션 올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게 병신짓이죠. 그건 돈만 많이 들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몽키의 차대보다 이 닥스의 차대가 훨씬 더 튼튼하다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뭘 실제로 닥스가 한국에 이제 안 들어왔으니까 그 차이가 느끼실 분들이 별로 없겠지만 제가 여기 와서 타본 결과 얘가 제일 차대는 특성은 좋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밸런스로 하면 몽키 125가 제일 밸런스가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출력도 좋고 기아 포지션도 좋고 다 같은 엔진에서 미션만 다른 거잖아요. 토크 곡선만 다른 거고. 그런 걸로 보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몽키가 제일 스포츠성이 제일 좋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닌 뭐 주파성이라든지 편리성 이런 걸 다 따지면 닥스하고 CT125가 둘 중에서 훨씬 낫지 않나. 닥스는 시트가 좀 불편하고 CT125는 휠도 크고 연료 탱크도 크고 밑에 언더 프레임도 있어서 조금 비포장도 갈 수 있고 뭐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네 대를 다 소유하고 싶지만 이게 네 대면 2천만 원이 넘는 거잖아요. 지금 튜닝까지 한다고 치면. 그래서 선뜻 몽키를 구입하지 못하고 있고, 닥스는 어차피 안 들어왔으니까. 근데 만약 들어온다면, 여유가 된다면 하나씩 다 사보고 싶긴 해요. 지금은 제가 이제 CT125도 있고 C125도 있으니까 몽키 대신 닥스를 선택했는데, 그냥 닥스랑 몽키랑 한 대 둘 다 하나씩 갖고 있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혼다에서 이런 얘기를 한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혼다의 이제 어떤 프로젝트에 이 커브하우스를 포함해서 이 커브에 대한 프로젝트가 CT 이제 옛날 모델들을 다시 갖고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모델이 고질라가 될 수도 있는데 고질라는 아닌 것 같고, 하여튼 옛날 모델 중에서 어떤 하나 정도는 더 출시를 한다고 했거든요. 이 엔진을 쓰는 바이크가. 그래서 그게 뭐가 될지 좀 지켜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뭐 후보가 몇 개 있는데, 그때 후보가 그 후보에 대한 건 제가 이제 자료로 올려보겠습니다.